자, 이제는 상행위 각론입니다. 제가 시사총평할 때하고는 다르게 공부 이거는 가만가만 조용히 처리하겠습니다. 상행위 각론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아직 정리가 잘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민법에는 법률행위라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상법에서는 상행위라고 그래요. 그런 게 아니고 저는 그렇게 그 생각을 한다는 얘기예요. 합격만 하려고 그러니까. 그럼 상행위에는 총론을 지금까지 봤고, 각론은 뭐겠어요? 점포. 각 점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는. 그 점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하지만 좀 있으면은 빨리 나가겠습니다. 정리되니까. 첫 번째 대리상입니다. 뒤에 상이 붙어서 그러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대리점. 삼성전자 대리점. 그렇죠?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핸드폰 가게. 그렇게 보면 돼요. 대리점, 대리상. 대리점은 독립된 상인입니다. 각자 알아서 하는 것이고, 일정한 상인을 그 하는 거예요. 엘지 핸드폰 가게, 그러면 엘지 대리점만 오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독립된 일정한 상인. 불특정 상인 하는 거는 일반 그 뭐죠? 일단 나오지만 중개사무소나 중개업이나 그 다음에 일반 사가, 사가 상자 그런 거. 자신의 명의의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 상법상 대리상에 해당하는 것으로 볼 수, 볼 수 없다. 뭐죠? 뭐 이거는 하여튼 조금 넘어가겠습니다. 빨리. 의무. 통지 의무. 아, 이것도 그, 그 제가 문제를 풀어보니까 기출문제 나왔던데, 대리상이 거래의 대리를 하고 중개를 하는 거예요. 어, 대리상은. 그래서 어, 여기를 대리라는 거를 체약 대리상이라 그러고, 이렇게 중개하는 거를 중개 대리상이라고 그래요. 근데 제가 이거 문제를 풀어보면 이걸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그냥 우리가. 그러니까 대리상이 거래를 대리하는 것이고, 그 중개를 한단 말이야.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 대리상은 경업 피지 의무가 있어요. 경업 피지는 뭐예요? 경업 금지, 업 동그라미, 겸직 금지, 직 동그라미, 업, 업종을 똑같은 업종으로 하면 안 돼. 예를 들면 삼성 대리점을 하다가 그 옆에다 바로 팔아먹고 바로 옆에서 삼성 대리점 내면 안 되겠죠? 그런 거. 그래서 일, 일 하다가 그걸 그 비밀을 다 빼가지고 바로 옆, 옆 사무소로 옮기면 안 되겠죠? 겸직 금지 한다는 거. 그러니까 대리상, 대리상, 대리상은 겸직, 경업 금지가 반드시 중요하다. 왜? 독립된 상인이기 때문에.
유일한 이 각 측에서 점포 중에서는 유일한 경업 겸직 금지를 하는 거다. 얘기를 하면 되겠고, 이게 나와 있네. 그래서 이 경업 피지 의무는, 자, 교수님이 그럽니다. 상업사용인, 영업양도인, 무한책임사원, 대리상, 이사, 이 다섯 가지밖에 없다. 상, 저, 상법에. 저도 같이 외웁시다. 경업 피지 의무는 뭐야? 상업사용인 사, 영업양도인 양, 무한책임, 대리상, 이사. 아, 그래서 사양무대리, 사양무대리 이렇게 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경업 피지 의무. 그러면 딱 끝나버려요. 우리 교수님이, 아, 여, 여자 선생님인데, 아, 그걸 아주 설명을 잘하는 것 같아요. 하나는 경상도 분이어서 잘 말귀를 못 알아먹겠더라고. 결련성 그래야 되는데 권련성, 권련성 그래서 그 경상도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발음이 똑바로 하지 않잖아요. 확실한 막 이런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게 뭔 말이지 했는데. 근데 하여튼 그 외에는 자, 사양 무대리, 사양 무대리는 뭐다? 경업 피지. 거기서 대가 대리상 나오잖아요. 사양 무대리, 경업 피지 의무가 있다. 권리. 아, 이거는 오늘 한꺼번에 싹 해버릴 거니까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서 하겠습니다. 특별상사 유치권 그랬죠? 위대, 위대한 운송인. 거기서 대리, 대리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위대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소, 그 견소재가 없죠. 어, 그 유치물과의 관련성도 없고, 토, 토지, 이, 그 채무자 소유일 필요도 없었고, 그, 소, 그 유치물 일, 그, 저, 제한도 아무것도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련성 소유관계, 뭐 점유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일방적 상행이고, 그다음에 보상 청구권, 여기 중요하죠. 근데 대리상에서는 대리점, 대리점 뭐야? 보상 청구권 내지는 경업피지가 다 중요하다. 어, 계약이 종료돼야 되고 새로운 고객을 취득하거나 거래가 현저하게 증가했을 때 종료 후에도 이익이 현존하게 되면은, 어, 계약 종료가 대리상의 귀책사로 인한 게 청구를 못하는데, 하여튼 예를 들면, 어, 대리점을 그만뒀어요. 그러는데 내가 새로운 고객을 취득하거나 종료 후에 에, 그 거래 증가가 현존했어요. 그럴 때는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 보상 청구권. 그 다음에 효과. 그 보상은 어, 어, 저, 청구하는데 얼마까지밖에 못하느냐? 오 년간 연보색을 초과하지 못해요. 어, 터무니없이 많이 요구하면 안 된다. 알겠죠? 음. 그래서 소멸시효는 공대 유월. 그렇죠? 공대생과는 유월 육 개월밖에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공대 유월. 그러니까 아까 말, 말씀하지만 상행이 총틀어서 유월, 소멸시효가 유월, 유월 아니면 일 년이에요. 딱 정해진 거 두 개. 상, 상법은 짧게 하는 거니까, 짧게. 장사하는 거니까. 소멸시효가 짧아. 그런데, 에, 뭐 있어요? 공중접객업, 여관, 음식점 이럴 때는, 그 다음에 대리상, 공대 육 개월. 그 외에는 전부 몇 년? 일 년, 일 년.
저는 이걸로 소멸시효는 다 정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대 유월, 그 외에는 일 년, 악의 오, 오 년, 악의. 알고 있을 때는 오 년간 간다. 왜? 일반 상사 소멸시효로 간다. 이걸 정리 딱 하면 소멸시효 끝나요. 무조건 한 문제는 맞춥니다. 자, 보상청구권 끝났고, 그 다음 아까 얘기했지만 특별상사유치권이라는 거, 위대한 운송인. 그러니까 이거 정리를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개업. 그래 중개업이면은 이거는 어, 이야기하면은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백 퍼센트 원하는 건 아니에요. 말하는 건 아니에요. 칭하는 거. 어, 물론 상인이긴 하지만 그냥 웃기죠. 공인중개사는 상인으로 봐요. 법무사나 행정사는 상인으로 안 봅니다. 변호사는. 아셨죠? 그러니까 장사꾼으로 안 본다는 얘기예요. 그 이미 법에 딱 떼 나왔잖아요. 이 상법에. 그러니까 이 중개업, 그래서 흔히 공인중개사들은 지금 중개인이란 말을 싫어하잖아요. 중개사란 말을 써주기를 바라고, 중개업자 이런 말 되게 싫어한단 말이에요. 업자. 그런데 실제로는 예, 중개업은 공인중개사를 기초로 구십구 퍼센트 설명이 되면은 다 이해가 가요. 자, 중개인은 사실행위를 해요. 법률행위를 하는 게 아닙니다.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어, 그게 법률행위고, 불특정인을 다, 다 대, 대상으로 하잖아요. 그리고 일정한 상인을 대상으로는 중개사하고 다르죠. 꼭 중요한 겁니다. 불특정. 그래서 제가, 어, 전에도 어느, 어느 분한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법무사나 변호사를 하게 되면은 특정인들이 와요. 근데 공인중개사는 개나 소나 들어, 들락거리면서 이렇게 불특정 다수인이 온다고 법에 딱 써있었잖아요. 불특정 다수인을 중개한다, 이렇게. 자, 중개인의 권리와 의무, 경품 보관 의무. 경품이라는 건 여기서, 어, 키 같은 거, 뭘 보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공인중개사 사무실은 물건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결약서, 결약서라고 말을 해요. 또 상법에서는. 민법에서는 뭐예요? 계약서. 여기서는 결약서. 하여튼 상법은 이상해. 그 다음에 장부 작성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상호 상비 묵비 의무. 아, 이게 중요해요. 근데 당사자가 성명 상호를, 제 성명 상호를 알리지 마세요. 물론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계약서를 쓸 때 성명 상호를 없이 쓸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아까 있잖아요. 공인중개업이라는 것이 딱 명칭이 나와 있잖아요. 상법에. 그지만 공인중개사를 칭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틀려, 몇 가지가. 그런데 이해하기는 공인중개사 사무실로 이해하는 게 편하다. 자, 당사자가 자기 성명 상호를 상대방에게 표시하지 아니할 것을 요구한 때 중개인은 기재하지 못하죠. 왜? 당사자가 요구 안 하니까. 그럼 이럴 때 어떻게 생기냐? 상대방은 중개인에 대해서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생각해봐요. A, B, C가 있어요. 항상 이 상법이든 민법이든 A, B, C야. A라는 사람이, 자, A, B, C예요. 아, 설명을 하지 마세요. 성명을 하지 마세요. B하고 C하고 계약 당사자죠. A는 어디, 어디 있어요? 딱 숨어 있잖아. 아까 저 익명접처럼. 그러니까 B, C. 그럼 누구한테 청구를 해? C란 인간은 A란 인간이 모르니까 중개인한테서 이행을 청구한다는 이 말이에요. 왜?
숨어있는 사람은 알 수가 없잖아. 거래 상대방은. 오케이? 그 다음에 권리. 대리권 없습니다. 자, 이거 제가 비용상환 청구권 없어요. 그래서 아까 했지만 중개업 하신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상법 이렇게 딱 나왔잖아요. 대리권 없다 이렇게. 근데 제가 이십여 년 하면서 중개사들한테 답답한 게 뭐냐면은 자기가 무슨 대리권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란 얘기예요. 대리권 없어요. 절대 없어요. 어느 누구도 대리 못해요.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여기 맞잖아요. 중개인은 다른 약정이나 관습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중개한 대상의 당사자를 지금 그 받을 권한이 없다. 그런데 여기서 약정이, 약정이나 관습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랬잖아요. 약정하면 되겠죠. 왜? 위임장, 약정이 뭐겠어요? 위임장하고 인감증명서 주면 약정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없고, 어, 일반적으로 대리권 없어. 꼭 아시기 바라요. 제 채널에 중개사들 많이 보고 있죠. 없어. 그 다음 비용상환 청구권 없어요. 휘발유값 안 준다고. 예를 들면 우리 그저께 얘기했지만 왔다 갔다 했지만 이 컴퓨터 고치는 사람도 오다마지 이만 원씩 내라 그러잖아요. 근데 공인중개사들이 제일 답답한 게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을 지금 대변하는 거예요. 열 번 보여줘도 우리한테 실비 안 주잖아요. 어. 제가 그래서 법무사 공부하는 거예요. 제대로 좀 하려고. 비용상환 청구권 없다고 딱 나오잖아요. 법률에. 그런 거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걸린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 지출비용을 절대 예, 받지 못한다. 대리권 없다. 좀 명확하셔야 돼. 그러니까 근데 대리권 있을 수 있잖아요. 약정. 대한민국의 모든 위임장 인감만 가져오면 대리권 있는 거지. 그런데 제가 전에 저 강남에 살 때도 그런 숱한 사람들을 만났어요. 대리권 있는 줄 알죠. 중개사한테 대리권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주인, 주인을 좀 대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대신 받을 수 있죠. 정신 차리세요. 위탁매매인. 자, 위탁매매인은 뭐냐면은 위탁해서 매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매상이라고 보면 사과 도매상. 그러니까 이걸 딱 정리를 안 해놓으면 힘들어. 사과 도매상. 자, 농부가 있어요. 그 영등포에가 어마어마한 사과 도매상 있죠. 제가 거기를 많이 갔어요. 말도 못해요. 거기 도매상이. 그럼 사과 도매상에다가 퍼 물건 사과를. 그 농부는 위탁인이죠. 위탁매매인 A 농부, B 위탁매매인, C 누가 있어요? 제삼자, 거래 당사자, 파는 사람. 소매상도 있을 거 일반인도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위탁자는 상인이 아니고 위탁매매인은 상인이고 끝. 거래 당사자는 누구다? 도매상과 일반인. 뭐 더 이상 끝났네, 위탁매매인은. 그래서 위탁매매인은 자기 명의로 타인의 계산으로, 타인의 계산, 타인의 계산. 상법 천만삼 너무 어려워. 타인의 계산, 다, 다른 사람이 나한테 돈 대주는 건가? 땡. 아니에요. 타인의 계산이란 말은 귀속이란 말이에요. 내가 팔되, 아, 사과 상자가 거기다가 이름 써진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또 그렇게 이렇게 무식한 사람 있는 거예요. 상자에 누구누구 누구누구 어디서 사, 산지 그 써진 상자도 있잖아요. 정말 멍청해, 그 사람들은. 그거는 자기가 나중에 어떤 그 저 책임도 지고 그걸 홍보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
사과에는 이름이 없어. 그러니까 위탁자의 계산을, 위탁자한테 이익을 준다는 얘기야. 꼭 이걸 알아야 돼. 위탁자 이익, 위탁자 귀속. 이건 모르면 모릅니다. 다시 한번 빨리빨리 합니다. 시간이 또 넘어가야 네. 위탁자는 상인임을 요하냐라고 위탁 매매인이 상인이라고 당연하죠. 매도인이라는 권리 의무는 위탁 매매인에게 귀속되죠. 매도인은 위탁, 위탁 매매인. 아까 농부는 뒤에 숨어있죠. 아무것도 모르죠. 위탁 매매인과 제삼자, 일반 소매상 내지는 어, 일반인들. 위탁자 제삼자 사이 아무런 관계가 없죠. 이런 게 계속 지금 연결된단 말이에요. 저번에 익명조합도 그랬죠. 공부를 쭉 해보면 연결이 많이 돼요. 자, 다시 한번. 어떠한 계약이 일반 매매인지 위탁 매매인지 계약의 명칭, 형식적 문언을 떠나 그 실질을 중시해. 상법이든 뭐든 전부 실질 중요시해요. 어, 등록 그 한 게 중요한 게 아닌, 아닌 거고. 왜? 어, 그 진실한 사람을 가려내려고 그런 거예요. 끝. 위탁 매매인. 아, 너무 많네, 양이. 전부 다 해버리려고 그랬더니. 제가 이제 오늘부터는 상, 회사를 들어갑니다. 회사. 세매산 오십 퍼센트 나오는 거. 그리고 자, 위탁 매매인의 의무와 권리. 의무. 지정가액 준수 의무가 제일 중요해요. 아, 이거를 위대 끊어야 되겠네요. 위탁 매매인과 대리상만 하고 또 운송업 끊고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양이 저 공부를 해야 되니까 정리해야 되니까. 위탁 매매인이 있죠. 도매상. 사과 도매상은 매매를 한 때는 누구한테 통지해 줘야 돼? 매매했다고 위탁인한테 통지해야 되는 거예요. 전번에 명의 신탁일죠. 신탁자, 위탁자도 똑같아. 근데 이렇게 어렵겠어. 농부를 신탁자, 매매, 위탁 매매인을 신탁, 위탁, 아니, 수탁자 이렇게 하면 편할 텐데, 농부는 쑥 빠지고 위탁 매매인, 제삼자. 상법은 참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용어를 이렇게 쓴지. 근데 저는 알았어요. 어, 상법하고 그 교수하고 민법 교수들이 아주 사이가 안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고소하는 거예요. 어, 교수들이 좀 꼴통이기 때문에. 위탁자가 지정, 제일 중요한 거죠. 지정가액 준수 의무. 농부가 이 사과는 한 상자에 이만 원에 팔아주세요. 그럼 그걸 준수하라는 얘기야. 영등포 도매상은. 지정가액을 준수하지 않는 거는 보수 청구 못하지. 또 위탁자는 뭐해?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죠. 이만 원에 팔아라 그랬는데 만 오천 원에 팔았으면 오천 원 더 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거를 법률용어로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정가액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 보수 청구하지 못한다. 위탁자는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차손은 부담하고 차익은 귀속되는 거예요. 위탁, 이거 하십니다. 누구한테? 위탁자한테. 전부 위탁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돈이. 자, 만 오, 이만 원에 팔아라 그랬어요. 근데 만 오천 원에 팔았으면 차손은 누가, 누가 해야 돼? 위탁 매매인이 돈 보태가지고 위탁자한테 줘야 된다. 그것을 법률용어로 차손은 부담한다. 그 다음에 차익은 귀속한다. 이, 이, 자, 이만 원을 팔았는데 이만 오천 원에 이, 팔아달라는데 이만 오천 원에 팔았어요. 그러면 지가 위탁 매매인이 오천 원 떼먹고 이만 원만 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된다. 이 말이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 지금 내가 이거 가지고 할 얘기는 제가 천 가지도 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부동산 현장에서 별별 일이 많이 있죠. 강남에서 같은 데도 우리 그 옛날 직원들 쓰게 되면은 그 상가 같은 거 하게 되면 천만 원 남고 오백만 원 남고 막 이런 권리금 그 작업하는 게 있어요. 하여튼 그런 문제 있는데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누구 이익으로 한다? 위탁자 이익이라 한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시험 백발백중. 그 다음에 이행담보 책임. 위탁매매인이 할 때 상대방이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는 스스로 이행할 책임이 있다. 아, 그러니까 계약 당사자는 누구다? 위탁매매인과 상대방인데 상대방이 이행하지 않아. 그러면 위탁매매인이 누구한테 이행을 한다? 위탁자한테 이행할 책임이 있다. 그렇죠. 간단히 말하면 어, 위, 위탁자하고 위탁매매인하고도 어, 계약이 있고, 위탁매매인은 또 제삼자 일반인들이나 소매상하고 또 계약을 하는 거고. 자, 위탁매매에 대한 이득, 이, 이행, 그 이득 반환 청구권은 이행 청구권. 그 위탁매매인이 돈 안 주게 되면 이만 원에 팔아라 그랬는데 이만 오천 원 팔라고 땡, 땡, 땡 쳐먹는다 이 말이야. 그걸 이득 반환, 그걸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라 그래요. 그 청구권은 뭐겠어? 간단하죠. 위탁매매인 상인이고 농부는 상인이 아니야. 둘 중에 하나만 상인이면 뭐요? 오 년 상사 소멸시효. 이거를 그렇게 아, 어마어마하게 길게 설명하는 거예요. 오 년 상사시효. 알겠죠? 자, 또 한 가지 하자 통지 의무와 처분 의무. 인도받은, 자, 인도를 받았어. 위탁매매인이. 그런데 화, 사과가 썩었어. 물건이 훼손됐어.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한 거. 가격이 하락할 것 같아. 자, 이만 원에 팔아주세요 그랬는데 상주 사과인데 다른 지역의 사과가 엄청 싸게 중국 사과가 들어왔어. 만 원짜리 그들그들해. 그러니 농부 손해겠죠. 그럼 그때 이야기한단 말이야. 농부한테 지금 가격이 지금 저한테 넘기게 되면은 팔아달라 그러면은 제 값을 못 받겠습니다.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는 상황을 안 때는 위탁자한테 즉시 통지를 발송해야 된다. 좀 기다리세요. 이렇게. 왜? 받아가지고도 이만 원은 못 파는 거니까. 가격이 하락할 걸 예상할 때 어쩐다? 통지를 발송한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썩으니까. 그러니까 사과 딱 이렇게 하면 돼. 특별상사 유치권. 이거는 그랬죠? 아까 그랬죠? 위대한 운송인. 위란 말이 있잖아요. 위탁매매인. 그래서 일방적 상행위, 위탁하는 자, 상인 요하는 않는 거고. 개입권. 아, 개입권이라는 것은 개입권이란 말이 자주 나와요. 내가 개입한다는 거. 그러니까 이럴 때도 쓰고 저럴 때 쓰고 그러는데, 하여튼 여기서는 아, 한마디로 어, 이거를 개입권이라고 그래요. 상법 어려워요. 민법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직접. 그러니까 위탁매매인이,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백칠 조 일 항을. 위탁매매인이 거래소 시세가 있는 물건 또는 유가증권의 매매를 유타받은 경우에는 직접 그 매도인이나 대리인이 될 수 있다. 백칠 조 일 항. 이게 뭔 말이야? 그러니까 위탁매매인이 지금 거래소 시세가 있는 물건. 그렇죠? 거래소 시세가 어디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 그러나 그 물건을 유탁받았어. 그럼 직접 자기가 사버릴 수 있다 없다? 있지. 그건 뭔 상관이야. <laughs> 그걸 개입권이라고 그래. 감사하죠. 농부 입장에서는. 지가 다 사버리는 거 한꺼번에. 아, 여기서 제가 할 얘기가 수험이니까 내가 안 하겠습니다. 원래 돈 벌려면 이게 최고예요. 매점 매석을 해버리는 거야. 싹 사버려. 그래서 물류창고 갖고 있는 사람들이요, 떼부자가 엄청 많아요. 제가 알고 있는 분도. 그래서 수도권에 가면 어마어마한 물류창고 있죠. 거기다가 냉, 냉동, 냉장 시설을 해가지고 매점 매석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확 풀어요. 그럼 떼돈 벌어버려요. 이거 그런 얘기야. 개입권. 직접 매도인이나 매수인이 돼가지고 사. 그리고 꽉 저장해놨다가 가격이 오르면 확 풀어. 이건 영원한, 영원한, 옛날에 우리 허준의 그, 그 나왔죠? 그 양반전이에요. 무슨 전이에요? 거기서도, 어, 조선시대 때도 유명한 그런, 그런 그 상인, 상인들의 매점 매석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부동산도 그래요. 돈만 있으면 싹 사가지고 해서 그거를 나중에 팔면은 돈 되는 거죠. 위탁물의 귀속. 그 귀속은 어떻게 되느냐. 항상 여러분들 A, B, C가 있어요. 위탁자가 있고 위탁매매인이 있고 제삼자가 있고. 자, 위탁매매인과 제삼자 관계. 직접 자기들끼리 사고 파니까 권리를 취득하고 오는 거고, 위탁자와 제삼자 관계 아무 관계도 없죠. 왜? 위탁자는 위탁매매인한테 위탁을 해놨잖아. 이런 얘기. 나 위탁, 위탁매매인과 어, 또 위탁매매인의 채권자와 관계. 위탁자, 위탁매매인의 채권자 아무 관계 없지. 이게 뭔가요? 그냥 무조건 누구 소유로 봐? 위탁자와 소유 채권으로 봐. 그러니까 위탁자가 최고야. 전부 위탁자한테 들어가는 거야, 돈은. 그래서 쭉 읽어보면 뭐예요, 전부. 농부한테 돈 다 주라는 얘기야. 중간 위탁매매인 중간에 떼먹지 말고 농관을 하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좀 미안한 얘기지만 브로커들 중간에서 솔직히 말하면 하여튼 또 제가 또, 또 보호를 해야 되니까 더 이상 <laughs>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위탁자 소유 채권, 위탁 매매인이 아니고. 그래서 위탁, 위탁 매매인이 돈을 아까 이만에 똑같은 얘기, 여기 중요하게 나오잖아요. 시험에 얘기. 이게 또 기출문제 나왔더라고요.
이만에 팔아달라고 하는데 이만 오천 원 먹었어. 이, 이런 말을 계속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위탁매매인 위탁자로 받던 물건, 위탁, 위탁매매인이 취득한 물건, 유가증권, 위탁매매인의 채권자의 관계에서 위탁자의 소유 채권으로 본다. 이렇게만 딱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니 이거 뭔 말인지 몰라요. 이게 핵심을. 그러니까 위탁자 전부 위탁자로 돈 주라. 그 판매대금 임의로 사용 소비할 때는 횡령죄가 성립한다. 대부분 판례예요. 간단히 말해서 위탁매매인요, 중간 도매상, 그 도매상이 농부 돈을 띵까 먹었어. 그럼 뭐해? 횡령죄. 끝. 귀속 전부. 그래서 위탁자는 위탁매매인한테 돈 가지고 나면 어떻게 됐어? 횡령죄가 성립하니까 환취권이 있어. 돈 내놔. 환취권. 돈 내놔. 이거예요. 꼭 아십시오. 환취권. 그러니까 모든 건 뭐, 뭐 한다? 위탁매매와 농부관계는 전부 위, 위탁자, 농부 그 소유로 주란 얘기죠. 그것도 있죠. 위탁매매인의 양도, 양, 채권 양도 효력. 위탁제도 효력이 없어요. 어, 채권 양도를 그 하는 거는 그냥 간단히 말하면 다 필요 없다. 전부 위탁자의 소유로 하라. 너무 길어지니까 끊고 끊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 정도. 대리상 위탁매매 아주 중요합니다. 시험에.